자, 지금 총정리 해줄게요. 총정리. 자, 총정리. 박 실장님이 한 말, 뭐라 그랬냐면, 자, 참여도 패치 된다 그랬죠. 자, 뭐라고 얘기했냐? 자, 참여도 문제 개선된다. 자기보다 아래로만 구현 가능. 자, 예를 들어서, 자, 노비네는, 자, 노보, 놈, 놈낫, 그 다음에 뭐야? 보노, 보노, 보보, 보낫, 낱나까지 변화 가능하다고 했어. 자, 이해되시죠? 얘를 또 다른 애. 자, 이제 보통보통은, 자, 보통보통인 애들은 어떻게, 보보는 어떻게 되냐? 보통보통은, 자, 보낫, 보보 당연히 되고, 보보, 보낫, 그 다음에, 납보까지 된대, 납보. 자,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또 예를 들어도 수비수 같은 경우는, 자, 노보인 애들 있지, 노보. 자, 노보인 애들은 어떻게 변하냐. 노보인 애들은, 자, 보보 되고, 보낫 되고, 놈낫 되고, 또 뭐 있지? 납보 되고, 이렇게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대로 바꿀 수 있죠. 마음대로. 자, 이게 지금 박 실장님이 한 말이야. 이게 맞아야 돼. <clears throat> 자, 쟤는, 자, 186에 들어와서 186 좀 강퇴 좀 할게요. 아, 오늘 진짜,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대표적인 선수가 누가 있냐? 아까 말했지만, 카위트. 자, 카위트, 밀러. 자, 그 다음 또 누구 있죠? 놈노빈 애들. 자, 카위트, 밀러, 루니. 자, 루니 또 누구 있죠? 만주치키? 만주치키 놈노빈가? 자, 셰바. 자, 셰브 있고 또, 아, 케인. 자, 테베스 맞고, 테베스. 자, 또 누구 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통 보통 봅시다. 보통 보통. 자, 보통, 보보는 되게 많어. 자, 보보는 되게 많은 게요. 토레스, 앙리, 자, 오원. 자, 그 다음에 비오프. 내가 볼 때 비오프가 혜택을 많이 볼 거야. 비오프가 헤딩 머신이거든. 자, 비오프는 좀 강추할게요. 그 다음에 공이전설 전부랑, 공이전설 엠버. 자, 엠버 전부. 토레스도 이제 토레스. 자, 토레스. 아, 이제 드록바. 자, 요 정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노보라서 안 좋은 애들이 있어. 자, 노보라서 애들이 자, 수아레즈. 자, 또 그 다음에 네이마르. 자, 그 다음에 수비수 중에서는 또 누가 있을까? 수비수 중에 라모스. 자, 마이콩. 또 누구 있죠? 훔멜스는 놈놉이야. 훔멜스 놈놉. 아, 노보인가? 훔멜스, 피케, 티실 맞고요. 베일. 아, 베일은 위에다 써야겠다. 베일. 이과인. 자, 또 누가 있을까요? 루이스 안 썼네. 루이스. 호날두는 높나죠, 높나. 호날두는 변화 없고요. 자, 에브라 빠졌다. 여기 에브라. 자, 수비수 중에 호카. 호카, 에브라. 다니 아우베스는 없고. 여기가 시우바? 시우바. 아, 티실 여기 아니네. 죄송합니다. 티실 잘못 썼어. 마음이 급해서. 자, 요 정도 되겠지? 요 정도 될 거야. 등등. 이렇게 돼야, 이렇게, 마테우스도 있고, 마테우스. 마테우스가 높높인가요? 블랑도 지금 좋아지잖아. 블랑도 좋아지잖아. 블랑이 보통 높음이기 때문에 블랑을 마음대로 쓸 수가 있어. 다비드 루이스 좋아지지. 다비드 루이스. 지금 팀 맞추려면 카드가 없어, 이제. 야, 오늘 이거 굉장히 큰 빅뉴스네, 빅뉴스. 존 테리가 높보여? 존 테리 높으면 아닐 텐데. 맞아요? 자, 볼게. 아, 테리는 본업이잖아, 본업. 본업은 어차피 큰 차이 없고. 자, 이런 선수들이 이제 앞으로 굉장히 빛을 많이 볼 거야. 참여도는 4월 중으로 바뀐다 그러죠. 4월 중으로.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추천 안 하신 분들이 많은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아, 카바니 높높이야? 카바니? 카바니도 그럼 좋아지지. 자, 근데 여러분이 여기서 한 가지 더 눈여겨볼 게 있어. 자, 여기서, 자, 한 가지 더 눈여겨보실 게 뭐냐면 중요한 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중요 포인트. 자, 공격수는 히든이 있어야 돼. 공격수는 히든이 제대로 있어야 빛을 봅니다. 히든이 없으면은, 빛을 못 봐. 루니 같은 경우는 저는 좋아지긴 하겠지만, 생각보다 많이는 안 오를 수 있어. 자, 어떤 히든이 있어야 되나, 공격수는. 자, 강력한 헤딩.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예리한 감아차기. 자, 예리한 감아차기. 또, 화려한 개인기. 이런 거를 가진 애들이, 자, 빛을 많이 볼 거야. 공중을 지배하는 자는 히든이 아니라 칭호라서 그건 안 믿는 사람도 많거든. 자, 그래서 요거 더하기 공격수. 요게 내가 봤을 때 제일 많이 오를 거야. 공격수. 자, 아니면 요거 더하기 여기 있는 공격수 있죠. 이것들이 제일 많이 오를 거야. 아웃사이드 슈팅은 별로 중요한 슈팅은 히든은 아니고요. 자, 요게 굉장히 빛을 많이 볼 거야. <clears throat> 만주치키 여기 있잖아. 만주치키.
백헨? 백헨은 좋아지죠. 백헨 또. 백헨 좋아지죠. 왜? 지금, 마이콩 썼지? 야, 이거 빅뉴스인데. 자, 참여도가 문제는 아닌데, 그래도 좋아지긴 할 거예요. 확실히. 안정화는 공이전설에 다 들어가지? 좋아지고요. 선수, 자, 저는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선수 사재기는 내가 말을 못 하겠어. 제가 선수장이 사재기에서 실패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우리 사뒀어요? 아마우리 근데 안 좋아질 수도 있어. 아마우리, 저도 많이 사재기 했는, 아마우리 써봤는데 별로더라고. 느려가지고, 별로더라고. 아마우리 별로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 않아. 내 생각에 카위트가 좋아질 것 같아. 카위트 1카가 잘 보시면, 자, 속도가 83이야. 민첩 83. 자, 그 다음에 패스가 좋아. 크로스가 86이고, 85고. 게다가 얘가 강력한 헤딩이 있거든. 자, 얘가 높음 낮음이라고 생각해봐. 높음 낮음. 얘가 높 낮에 강력한 헤딩이면, 내가 봤을 때 좀 이득 많이 볼 것 같아. 사커킹맨님 그럴 수도 있죠. 사커킹맨님 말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는 박 실장님이 한 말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틀릴 가능성도 많습니다. 틀릴 가능성도. 에브라가 김태형보다 좋아질 수 있죠. 비에라 좋아. 비에라 좋고요. 비에라는 뭐 원체 좋고, 좋죠. 뭐 에펜 또 에펜 좋아. 에펜베르크 좋아지고요. 셰브첸코도 3일이면 좋아지. 수아레즈도 좋아지고. 자, 요거 일단 여기까지. 자, 총정리. 확정은 아님. 확정은 아님. 자, 한 말. 만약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는 박 실장님이, 박정무 실장님이 한 말이 실현이 된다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여러분 같이 보셨죠? 이게 만약에 미뤄지거나 안 되면 안 될 수도 있고요. 자, 참고하시고.